안녕하세요. 생송 일, 이 이장 이춘옥입니다. 우리 마을은 망경산 자락과 낙동강 줄기가 감싸고 있는 예로부터 효자들이 많아 효여의 고장입니다. 우리 마을 주민들은 대부분 농사를 짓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지 농사를 제일 많이 한답니다. 그래서 가지는 우리 마을의 자랑이지요. 그리고 우리 마을은 수업을 하면 참석률이 높기로 유명한데 주민들의 열정적인 모습에 수업을 나오는 강사님들은 매번 놀라신답니다. 배우는 데 있어서 나이를 중요하지 않고 인생은 육십부터 우리는 지금 청춘이랍니다. 자, 오늘은 컴퓨터 교실에서 진행하는 대회가 있는 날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보고 가세요.
뭐라카노 얼마나 재밌는데.
미니 엄마.
왜?
세상에 며느리하고 아들하고 손주하고 올라가는데 내가 오지마라 했다.
어.
우리 컴퓨터 수업 간다고.
아이고, 야, 야, 나도 우리 딸내미 올라가는 거 오지 마라 했잖아.
아이고 윤기애미야 오지마리 나 컴퓨터 수업 간대.
컴퓨터 배우려고. 응.
오지마라 시간 없다.
그래, 나도 마찬가지라. 딸 올라했는 거 뭐 그래서 컴퓨터도 배워야 되고, 노래방도 가야 되고, 바쁘다.
아 나 우리 지, 지금도 수업 가야 된다. 오지마리. 응.
자, 드디어 오늘이 대회 날입니다. 그동안에 연습하셨던 한글 타자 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규칙은 한 가지로 정하도록 할게요. 짧은 글 연습으로 하고요. 그리고 어, 최종 시간이 가장 짧으신 분이 우승인데 그 우승의 기준이 오타 없이, 오타 없이 가장 짧은 시간으로 네, 같은 문장으로 이렇게 준비해서 잠시 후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다 되셨죠? 자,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아, 내가 오늘은 이겨야 되는데.
자, 그러니까 우리 저 김은미 씨가 우수상을
상품은 요즘에 가장 핫한 아이템으로 네, 목 선풍기. 축하드립니다.
소감이 어떠세요?
네, 정말 기분 좋고 어르신들한테 제가 죄송합니다. 젊은 제가 이렇게 또 일 등을 하게 돼서 죄송한데 앞으로도 이 또 더욱더 우리 마을에서 열심히 하는 컴퓨터 교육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소감 뭐 말할 수 없이 좋지요.
네.
<laughs>